이 번 우리 석동현 후보님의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반갑고 또 감사합니다. 아, 지금 이 비례대표에 있어서 순번이 얼마나 예민하고 또, 또 다들 관심 갖는 걸 제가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아, 제게 주어진 이 번호가 정말 아, 과분하고 또 무겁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어, 감사하면서 그치지 아니하고 어, 이러한 번호를 맡기신 그러한 귀한 뜻을 알고 어, 좀 더 이렇게 헌신하고 분발을 해서 이번 총선에서 우리 자유통일당이 정말 세상을 깜짝 놀래킬 만한 그러한 성과를 올리는데 제가 정말 저희 있는 모든 노력을 다하겠다는 다짐을 여러분들 앞에 드립니다. 여러분. 아, 정말 자유통일당 그리고 우리 전광훈 목사님의 그간의 헌신과 노력에 대해서는 뭐 새삼스럽게 여기서 말을 더 할 필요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어쨌든 아, 우리 국민들에게 지금 정말 윤석열 정부의 성공과 또 우리 대한민국의 도약을 위해서 정말 정말 피 끓듯이 절규하는 그러한 심정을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한 소명의식을 가지고 우리 자유통일당의 모든 후보와 당직자들이 힘을 합쳐서 이번 사일공 총선에서 정말 정말로 아름다운 그리고 훌륭한 성과를 내서 이 나라 대한민국 자유우파 자유민주주의의 가치를 우리 자유통일당이 이끌고 견인해 갑시다. 그리고 정말 병들고 오염된 뭐 범죄인 집단이나 다름없는 그러한 조국 혁신당이 저는 가장 우리에게 큰 타깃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러한 목표의식을 가지고 우리가 전략적으로 남은 기간 동안 전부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힘을 모으도록 합시다. 저부터 앞장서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